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우리 찬송 삼백팔십사 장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눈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 사무엘하 십구 장 팔 절 중반 이하에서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아멘. 어, 압살롬의 반역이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래서 압살롬과 함께 싸움에 임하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압살롬이 죽고 패하여 도망하여 이제 다들 각기 자신의 지파, 자신의 장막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카메라는 이 다윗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각 지파의 대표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왕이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지파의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어떻게 해야 될까? 다윗을 다시 왕궁으로 데리고 와야 되지 않겠느냐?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막 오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 일은 이제 다윗을 다시 왕궁으로 데려오는 일 뭐 쉬울 것 같은데 그렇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십 절에서 알 수 있듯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압살롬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압살롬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웠다라는 말은 압살롬 바로 앞에 있었던 다윗 왕을 폐위시켰다라는 말이겠죠. 그는 이제 왕 더 이상 왕이 아니다라고 왕위에서 폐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압살롬이 죽으니까 폐위된 왕을 다시 왕좌에 앉힌다? 이것은 어떤 명분도 없고 어, 이렇게 생각할 때에 이미 왕에서 물러났는데 에, 다시 또 왕좌에 앉는다라는 것은 좀처럼 이해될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다윗이 다시 왕이 되려고 한다라면 그것은 이스라엘 대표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일어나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라는 지지가 필요한 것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동의가 있을 때에 비로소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싸움에서 이겼으니까 다시 올 수 있는 그러한 그 절차적인 상황이 아닌 것이죠. 자, 이렇게 어, 여러 논의가 아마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다윗을 다시 왕좌에 앉히자, 복권시키자, 뭐 또 다른 이야기들도 있을 테고, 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분명한 지지를 얻어야 되는데 다윗이 이렇게 보니까 유독이 다윗 자신이 속했던 유다 지파가 어, 자신을 왕으로 다시 불러오는 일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가. 어, 다윗은 그래서 이 유다 지파에게 두 대제사장을 보냅니다. 사독과 아비아달을 보내서 이 유다 지파의 마음을 다윗에게로, 다윗을 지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득할 수 있도록 보내게 되죠.
어, 아마 유다 지파 압살롬도 다윗의 아들이니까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 사람들이 압살롬의 편에 많이 섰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압살롬이 죽고 나서 또 냉큼 다윗을 왕으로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어, 특별히 다윗은 이 압사, 유다 지파를 자신의 사람들로 자신을 지지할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생각하냐면 압살롬의 군대 장관으로 세워놓았던 아마사라는 인물을 이제 다윗에게 있어서는 요압이 군대 장관인데 요압을 이어서 아마사 너를 군대 장관 삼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회유책을 통해서 유다 지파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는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전쟁 이후에 다윗은 어, 이제 뭔가 정상적인 것으로 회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자신이 궁을 떠난 이후로 많은 것들이 변해버렸는데 뭔가 회복을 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분명히 노력해야겠지요. 무엇보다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자신에게 반기를 들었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란듯이 당당하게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와도 분명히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 뭐 이제 반역자들도 다 물리쳤고 전쟁에도 승리했으니까 당당하게 이렇게 다시 왕으로, 왕궁으로 들어온다. 예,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때, 그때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다윗을 왕으로 세우자, 왕으로 다시 부르자라는 이러한 분위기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 말은 다윗이 권력과 어떤 힘을 가지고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그 지지 속에 그들의 마음을 구하는 것이죠. 그렇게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다시 인정하고 그 왕의 다스림에 복종할 수 있는 그러한 텃밭을 만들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순종해야지요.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런데 어떤 명령이니까 순종하는 것과 스스로 내가 그렇게 원하여서 그렇게 살아야지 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율법에는 그 마지막이 그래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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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을 하라, 아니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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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을 하지 말라, 이런 하라와 하지 말라라는 명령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대할 때 신약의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명령으로 이해합니다. 명령. 명령이니까 당연히 그것에 따라야지요. 그 명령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일은 이 바리새인들에게는 꼭 해야만 하는 일인 것이었습니다. 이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 말씀 분명히 순종해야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율법을 정하시고 만드셨느냐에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따라서 행동하도록 정하여 만드신 것이 율법인데, 이 율법을 만든 취지는 다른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의 율법이 정해놓은 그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어떤 기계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너는 이렇게 하고 이건 하지 말고 이건 하고, 그럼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그렇게 순종해서 하고 안 하고, 이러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본 취지는 하나님께서 어떤 우리 안에 안전구역을 만들어 놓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지요. 선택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들은 것을 할 수 있고 하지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자유의지의 결정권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자유의지라는 이 자유로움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자, 그 예가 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시내산에서 이제 명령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성막을 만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막을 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설계도와 같은 그러한 내용들을 세세하게 말씀하여 주시고 이것을 만들어라 말씀하시죠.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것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여기서 보면 성막을 짓기 위해서 그냥 각출하지 않았습니다.
할당해 놓고 너희 가정은 이만큼, 너희 가정은 무엇을, 너희는 무엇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이스라엘의 마음에 원하는 자, 마음에 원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은 그렇게 참여해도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어떤 명령하지 않고 스스로 결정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도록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모세의 이 말에 어떻게 응답하냐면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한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이거 뭐라고 말합니까? 마음에 감동이 되는 사람, 또 어, 자원하여서 스스로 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누구에게도 어떠한 강제성이 없습니다. 그저 스스로 감동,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소원하였고, 또 스스로 아, 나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데 하는 기뻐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성막을 만들 그 재료가 될 만한 것들을 이렇게 내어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자원하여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렸음을 우리는 충분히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신앙이죠. 명령에 따라서 누가 시키니까 하고 누가 보니까 하고 이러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의 감동과 기쁨이 있은 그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예배할 때에도, 기도할 때에도, 봉사하고 헌신할 때에도, 뭔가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할 때에도 어, 이렇게 뭔가를 요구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고 시키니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제가 제 삶을 드리고 싶은데, 이러한 자원하는 감동된 마음들이 필요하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 이렇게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을 지지하고 다시 왕으로 세울 그 순간까지 기다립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뭐 유다 지파에 대해서는 나름의 회유책을 하는데, 어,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을 지지하고 이제 이 왕좌에 앉힐 때까지를 기다리죠. 그런데 한 가지 음, 압살롬의 편에 섰던 어, 유다 지파가 잠잠하니까 두 명의 대제사장을 보내서 그들을 설득하는데, 여기에서 다윗의 실수가 나옵니다. 어떤 실수이냐? 그것은 방금 말씀드렸던 아마사, 이 아마사를 군대 장관이 되게 해주겠다라는 어떤 약속을 합니다. 내가 당신을 군대 장관으로 세워줄 테니까 나를 지지해다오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왜 이것이 다윗의 실수이고 문제가 되겠습니까? 지금 다윗에게 있어서 군대 장관은 요압입니다. 그리고 앞서 알 수 있듯이 요압은 지금 압살롬의 반역을 대하여서 나가 싸워서 승리한 그러한 장군이지요. 이러한 요압이 만약에 다윗의 이 말을 한번 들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제 요압을 이어서 아마사, 너를 군대 장관으로 삼아줄게. 아니, 그러면 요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뒤로 물러나야 되지는 않겠습니까? 아니, 내가 다윗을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사, 나가서 싸워서 승리하고 그렇게 했는데 결국 반역이 끝났으면 다시 복권이 되고 자신도 자신이 있어야 될 자리에 서야 되는데 그 자리를 반역자의 수장이었던 아마사가 떡하니 앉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요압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일이죠. 어, 요압은 반역을 잠재운 일등 공신입니다. 이러한 요압을 어, 어떻게 보면은 물러나게 하는 것, 어, 백성의 마음이 자신에게로 향할 때까지 기다리던 다윗이 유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거래를 하는 모습이죠. 이 거래를 하는 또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잠잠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사서 저들의 지지를 얻어서 다시 왕좌에 앉으려는 마음과 또 뭔가 좀 어긋나는 것 같으니까 자신의 생각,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거래해서 저들의 마음을 살려는 이 두 가지 마음이 다윗의 모습에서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않고 인간의 방법으로 저들의 마음을 사려함으로 나중에 이 일이 큰 참극으로 바뀌게 됩니다. 요압이 이 아마사를 살해합니다. 죽이는 일이 벌어지게 되죠. 이처럼 어떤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어떤 그런 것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라면 그 뜻에 우리가 움직일 때에 바리새인처럼 명령하셨으니까 당연히 순종해야지, 뭐 그 마음도 틀린 것은 아니지만 우리 안에 기뻐하는 마음, 자원하는 마음, 감동된 마음으로 우리가 움직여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이라는 이런 안정적인 태도, 이렇게 구역을 설정해 놓으셨어요. 이 안에서 자유롭게 기쁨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섬겨 나아가는 것이죠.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바로 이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예배하되, 기도하되, 헌신하되, 봉사하되, 그저 시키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내 삶 주께 드립니다. 헌신하는 마음으로 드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시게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더 강건하게, 더 굳세게 세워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을 바르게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찬송했던 것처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형통하도록 이끄시는 삶, 우리는 그것을 그냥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와 같은 마음을 품을 때에 이 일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시더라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의 멋진 신앙을 신앙생활하시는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섬기되 때로는 뭔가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돌변하기도 합니다. 다윗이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백성들의 마음을 사려고 했던 때가 있는가 하면, 돌이켜 자신이 어떤 인간적인 방법으로 거래하듯이 이러한 마음을 사려고 하는 이 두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마지못해 하는 어, 드려지는 삶, 어, 시키니까 하는 삶, 이처럼 수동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서 감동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있게 하시고 자원함이 있게 하시고 헌신됨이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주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신앙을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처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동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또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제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도록 힘쓰겠습니다. 이러한 자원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있기를 원합니다. 더불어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음, 우리 지금 세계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어, 지금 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일어난 싸움들, 이 싸움이 계속 번져 가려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 주변 나라들이 동시에 또 어, 싸움이 벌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어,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지금 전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단지 외국의 전쟁이니까 나와 상관없겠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온 세계 경제가 그들의 전쟁으로 휘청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파가 이제 오는 것이죠. 하나님, 이 모든 전쟁을 이제 끝내주옵소서. 지금 무엇을 위한 전쟁입니까? 이 전쟁이 끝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님 오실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볼수록 전쟁과 기아와 기근과 지진과 이와 같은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벌어진다 그랬는데 지금 그런 형국입니다. 어느 곳에서는 굶주림에 기근 속에 죽어가고 있고, 어디에서는 지진으로 화산으로 어, 고통 속에 있고 이상 기후 현상들이 일어나고, 하나님, 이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할까요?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우리 열방에 있는 전쟁이 빨리 마무리가 끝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이제 고삼 수험생들 이제 수능이 한 달여 남았습니다. 우리 위에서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평온할 때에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리는 것도 기쁨으로 할 수 있지만 때로는 우리의 인간적